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4월 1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김희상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시는 구원과 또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또 그 말씀을 정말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가진 믿음만큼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것으로 삼는 그런 놀라운 말씀의 체험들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주의 백성들을 돌아보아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거나 삶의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음으로 그 모든 어려움이 해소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치유와 또 해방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약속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주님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들을 이루시는지 그것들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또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그것이 성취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주님께 대한 더 큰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펴겠사오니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깨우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관계 파괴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을 믿고 모르는 사람은 믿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와는 당연히 사탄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사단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공격한다면 그녀는 더욱 방어적인 태도를 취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단은 그런 그녀의 방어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했을까요? 사단은 하와에게 접근할 때 사람보다 뛰어난 천사의 모습으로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보다 열등한 뱀의 모습으로 다가갔습니다. 하와는 그래서 당연히 경계심을 풀고 대화를 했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루스벨의 타락에 대해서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이고 그가 지구로 찾아와서 언젠가 유혹할 것에 대해서도 경고를 받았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단이 하와가 혼자 있을 때를 택해서 뱀의 모습으로 접근한 것은 절호의 기회가 된 것입니다. 만일 아담과 함께 있는 상황이었다면 사단은 실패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단의 첫 번째 질문은 어리석게 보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들어보면 말도 안 되는 질문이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준다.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될 것이다. 창세기 1장 29절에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내용입니다. 하와는 아담과 함께 이 명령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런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 뱀에게 쉽게 대답을 했을 것입니다. 야, 뱀, 너 잘 모르는 모양인데 하나님이 모든 실과를 다 먹을 수 있게 해주셨거든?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빼고 그것만 안 먹으면 돼. 죽지 않으려면 그거 먹지 말랬어. 이 하와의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해 볼 때 아주 중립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단호하고 직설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고 하는 구체적인 이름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와는 하나님이 말씀하지도 않은 만지지도 말라고 하는 말을 거기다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와가 뱀을 약간 경시하면서 하는 그 말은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하와가 경계를 풀고 대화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와는 다음의 말에 걸려들고 맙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뱀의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 배치되는 말이었습니다. 사단이 하와를 지금 기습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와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것인지 아니면 뱀의 말을 믿을 것인지. 하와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녀는 즉각 하나님의 명령을 뱀에게 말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정령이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하와는 그렇게 하나님의 명백한 명령을 전하지 않고 오히려 그 명령을 거스리고 뱀의 말에 더 신뢰를 두게 되고 그 실과를 먹게 됩니다. 이제 문제는 아담이었습니다. 하와로부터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아담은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는 하와를 잃는다는 생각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 화잇은 아담이 자신의 여자와 운명을 같이 하기로 결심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 실과를 먹었음에도 아직 살아있는 하와를 보면서 어쩌면 뱀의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고민 중에 들었습니다. 화잇의 글입니다.
그 여자는 전보다 더 큰 사랑을 그에게 표시했다. 그 여자에게 아무런 죽음의 징후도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고 그는 담대히 그 결과를 무릅쓰려고 결심했다. 그는 그 과실을 쥐고 급히 먹었다. 본교 성경 주석에는 이 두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와의 범죄가 통탄할 만하고 인류에게 잠재적인 불행을 가져왔지만 모든 인류가 반드시 그녀의 선택으로 인한 형벌에 연루되지는 않았다. 죄와 죽음이 인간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되게 한 것은 하와의 선택 때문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명백한 계명을 분명히 이해하고 행한 아담의 고의적인 선택이었다. 하와는 꾀임을 받았으나 아담은 꾀임을 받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담은 사단과 접촉하지도 않았고 또 그 상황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상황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의지로 선택을 해서 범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노골적인 범죄와 무시한 결과로 하나님과 인류의 관계는 완전히 깨어져 버립니다. 하나님과 막힘없이 교제하던 인간은 이제 두려움에 떨면서 그분의 임재로부터 달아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제 날이 서늘할 때 동산에 찾아오시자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워하며 숨었습니다. 소외와 분리가 교제와 교감의 자리를 대신합니다. 죄가 나타나자 모든 추악한 결과들이 뒤따르게 됩니다. 어떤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 한 인류는 이제 영원한 파멸을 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 가운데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 범죄의 현장에서 범죄의 정황을 하나님께서 따져 물으십니다. 일종의 현장 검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 속에서 한때 완벽하게 창조되었고 서로 신뢰하며 사랑했던 이 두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으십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물으시자 아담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그 여자가 내게 그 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었다고 진술합니다. 아담은 지금 이 범죄의 상황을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제 하와에게 묻습니다. 하와도 마찬가지로 대답합니다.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습니다. 여기에도 결국 하나님이 창조한 뱀 때문에 자신이 범죄했다고 하는 변명이 들어 있습니다.
두 사람 다 자신의 선택으로 범죄했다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두가 남 탓이고 결국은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사라진 그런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타락한 인류의 모습은 언제나 이와 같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불행이나 고통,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선악과는 만드셨습니까? 왜 하와를 만들어주셨습니까? 왜 뱀 같은 사악한 동물을 만드셨습니까? 왜 사단이 생겨나게 두어서 이렇게 불행을 만드셨습니까? 범죄에 대한 책임 전가와 자신의 억울함을 투정하는 이런 모습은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범죄한 인간의 특성입니다. 이럴 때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의 죄악을 자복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변명하거나 책임 전가를 하는 대신에 주님 앞에 우리의 죄됨을 아뢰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는 범죄의 기록과 아울러서 그 범죄에 대한 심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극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두 사람에게 소망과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구속의 경륜이라고 말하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이 말씀은 뱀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 같지만 사실은 인류에게 하시는 구원의 선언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하와나 아담에게 심판을 선고하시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출산의 고통과 노동의 수고, 그리고 결국 죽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선고를 하시기에 앞서서 바로 인류의 구원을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계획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언제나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맞춰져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삶의 모든 순간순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그렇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로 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언적인 소망을 담은 뜻밖의 말씀은 뱀과 여자 그리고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에 하나님이 지정하신 적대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사단이 메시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때 여자의 후손을 대표하시는 예수께서 사단의 머리에 치명상을 입히는 승리의 장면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극심한 무력감 속에 빠져있던 아담과 하와는 메시아가 오시리라고 하는 이 약속을 통해서 그들의 존재가 변화되리라고 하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예전처럼 다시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 완전한 회복을 그들이 하게 될 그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소망은 하나님이 직접 주셨고 하나님이 이루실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와 그분의 최후의 승리에 대한 이 약속이 비록 당시에는 희미하게 보였을지라도 죄가 가져온 어둠을 걷어내기에는 충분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분명하게 성취됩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범죄의 모든 행위는 죄인 자신에게 반응을 보이며 품성의 변화를 일으키고 그가 더욱 쉽게 또다시 죄를 짓게 만든다. 죄를 짓기로 선택함으로 인간들은 저들 스스로가 하나님에게서 분리되며 축복의 통로에서 저들 자신을 차단시키며 그 분명한 결과는 패망과 사망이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러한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인간과의 협의가 없이 그냥 하나님이 주권적인 자신의 계획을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언약의 패턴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3장의 이 범죄 현장에서 인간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이 구원의 언약을 하고 계신 것을 분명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이 죄악에 찌들린 그런 삶 가운데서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늘 그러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하루가 되시고 그 구원의 소망을 붙잡게 되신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그 언약에 대한 분명한 보증들을 찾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베푸신 구원에 대해서 더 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그 능력 있는 구원의 손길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언제나 주님께 고착되는 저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희망의 기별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인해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희들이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그렇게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또 주님의 약속 가운데 정말 우리의 이 구원을 자랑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인도해 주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신 말씀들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